와, 코인이야, 코인이다. 야, 완전 많아, 코인. 완전 많이 해야지, 코인. 호호, 난 코인 계속 먹는다. 코인이다, 코인. 활짝. Yes! 와, 간만이다, 간만. 다른 게임 플레이도 해볼게요. 딴 맵 플레이도 있어가지고. 모든 성이시오. 두두두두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. 와, 마지막 참견인데 어떡할까요? 마지막 참견. 오호, 마지막 참견. 오, Rabbit. 예. 어이, 뭐야. 25라니. 어이구, 시작부터 죽은 사람이 너무 많은데? 방귀 좀 껴주고요. 낙하산. 낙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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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하. 오호, 여기 밟고 밟고 밟고. 오! 오호, 완전 높죠? 낙하산을 끼고 있어야 됩니다. 뚜. 오호. 야, 코인보단 좀 이게 21보단 이게 27이 더 좋다. 훈수 뺏어가기보단 살아남는 게 더 좋잖아. 재난경보, 재난경보, 재난경보. 아니요. Oh my god 김치, oh my god 김치. 와, 다 죽었어. 와, 다 죽었어. 야, 이거 처음 보는 맵인데 이거. 좋아. 예, 교수. 교수가 살아남았다니. 어쩌고 저쩌고 17에서 뾰. 오케이. 오, 17. 와, 재난경고야. 친구, 패스트푸드점. 예. 딱 소환하는 거지. 0 될 거야, 전. 두두두두두. Oh my god. <laughs> 쪼가, 쪼가. <laughs> 야! 이건 뭐네? 야, 이것만 있으면 모든 게 다 돼, 이거. 야, 이거 나 그냥 100% 확률이겠는데, 이거? 좋아. 똑. 오, 조심, 조심할 뻔. <laughs> 오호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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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27 해봤자야 27 다시 될 수 있어. 27. 접어, 접어, 접어. 접어, 접어, 접어요, 접어. 어제 배나 만들던 거 배나 만들자. 배를 또 만들어보자. 야, 내가 어제 받았던 선물이 80개. 빠바빠바바바. 아주 모아나 배 같은 신절이고요. 아주 모아나 배 같아요. 약간 범퍼카 수준? 약간 범퍼카 수준으로 그 정도는 되죠? 되겠죠? 그리고 여기에 레버를 여기에다 툭 달아주고요. 깃발을 놔주고요. 철로 이렇게 해줍니다. 철요실으로 우주선 같게 약간 이렇게 꾸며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멍멍이 눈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눈을 만들어줍니다. 오, 재료가 다 달았어. 엉망진창인데 이거 약간 입을 어떻게 해줄까? 침을 흘리는 약간 침을 이렇게? 야, 이래도 멋있는데? 이야!
얘 귀를 만들어줍니다. 귀가 한쪽은 이렇게 튀어나왔고요. 오호! 이렇게 해주고요. 마지막 여기에다 오케이 갑니다. 네, 배요. 갑시다. 갑시다! 오, 귀요미, 귀여워. 귀요미 배 불러옵니다. 불러와! 귀요미 완전 세게 만들까? 완전 센 것처럼. 오, 호박을 없애버렸어. 괜찮아, 괜찮아. 그리고 여기에다 검은색. 아주 무서운 검은색. 무서워, 무서워. 검은색 배로 만들까? 아예? 검은색이, 검은색이. 저장은 해놔야 되고. 안 그러면 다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아주 힘든 복잡한 일이 될 거라고. 그러니까 약간 비틀어졌다 이게. 오, 멋있다, 멋있어. 지금 마지막 할 게 남았거든요. 오랜 시간이 걸려 이거. 배 만드느라 아주 하루 종일 걸려요. Oh my. 이거 뭔가 찝찝해. 이거 하기를 너무 찝찝해. Oh my. 예. 예. 오호, 내가 그렇게 잘 만든다 했다. 오호, 됐다. 오, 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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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내가 엄청 힘들어, 얘들아. 그거 엄청 힘들은데. 알았냐? <laughs> 응, 빨리 가자. 요! 그 왜 너네? 야, 여기 의자 설치해줬을까? 그쵸? <laughs> 오호, yes. 얼음. 와, 얼음까지 다 왔다. 와, 야, 이제 점프 한 번만 더 뛰면 돼. 블록 엄청 많아. 한 명 친구 눌러. 눌러. 빨리 한 명 더 눌러줘. 땅 높은 것들. 경비 발생, 경비 발생, 경비, 경비. Yes. 이럴 줄 알았다, 이럴 줄 알았어. 두 명밖에 없어. 아까 그 친구 잘 가겠다. 글쎄요. 저기요, 이거 끄떡 없는 거 아님? 저기요? 3골드. 저 친구랑 같이 가야 된다구나. 어? 누구 있니? 길로만 가면 돼. 동동동동동. 살레라 타임. 예. 와. <laughs> 아! 안 풀어줄 거지. 마우스 안 보일 때까지. 친구야, 친구. 친구. 와, 급한, <laughs> 급한, 급한, 급한. 저기요, 저 좀 살려줘요. 저기요, 저기요. 확확한데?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<laughs> 제주 포항까지. 오, 나만 나왔어. 와, 이거 또 여기로 가야 되겠구만. 팀 변경 해줘. 팀. 야, 이걸로 과연 버틸 수 있을까? 응? 새로운 것 좀 줘라. 야, 비싼 것 좀 주라니까. 비싼 것 좀 주라니까. 가고 싶다. 안녕, 친구야. 친구, 우우, 안 친구, 구. 우리의 첫사랑이야. 배추잘. 짜! 넌 여기 있어야 돼. 아! 아! 다시 왔다. <laughs> 넌 거기 있어야 돼. 넌 거기 있어야 <laughs> 야, 왜 탈출했다! 탈출했다. 탈출했다. 쫄면 같이 가! 죽어, 안녕. 친구, 친구, 친구. 또 친구 왔어. 님? 님, 임 아니면 상심. 갑시다. 뽀뽀. <laughs> 나랑 같이 가. 진짜 못 가. 진짜, 진짜야, 진짜. 그냥 다 막아버려. 그냥 다 막아버려. 좋아. 웃잖아 하고 가자. 예. 저 친구는 안전하겠다. <laughs> 아, 웃겨라. 와, 저 친구도 빠져나가지도 못해. 그린팀 저거 뭐 하는 거야? 저거. 아니, 지금 자네 뭐 하고 있어? 자네. 아니, 자네. 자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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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네. 자네! 아니, 지금 뭐 하고 있나? 자네. 뭐야, 친구야. 우리 놀이 오름을 제거합시다. 이거 80개로 이거 위에 해줄까, 이거? 친구야. <laughs> 오케이. 이거 오케이. 좋았어. 빨강이. 빨강이 팀으로 간다. 빨강이 팀도 안 된다니. 오, 화났다. 노랑이가 화났다. 이건 또 뭐야? 대리점 도월 위. 한 점프맵? 이게 뭐야, 이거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나 역시 편해. 이제 사이다다. 좋아, 좋아. 피카츄, 피카츄, 피카. 누구랑 노랑. 딱 봐도 알죠. 튀어나온 건 밟으면 안 됩니다. 아, 저기 있구나. 돼지가 너무 많아요. 그런데 이거 끝까지 가면 뭐라도 주나? 불길한 느낌이 느껴지는데. 와, 점프를 안 뛰으셨네. 어떤 사람이 날 따라잡았기 때문에 엄청 빨리 가야 돼, 이거. 어디 급한데 몇 급이야, 이거. 저 친구 아직 저기 있어. 오케이. 아! 점프 뛰고 떡. 뭐야, 이거 완전 쉬운데? 게임기야. 게임기가 있는데. 그 유명한 마리오 카트 그거 아니야? 뭐니? 피그를 <laughs> 피그가 정해졌어요. 여기서 또 저기요? 야, 이거 무슨 피그야 이게? 꼬리도 안 달렸구만. 돼지 저거 삼겹살 먹자. 돼지 삼겹살 구워 먹자. 아, 돼지 맛있다.
돼지.
돼지. 아! 안녕하세요. 최악을 봤어요 방금. 네, 저희 꿈을 봤어요 방금. 돼지 꿈속에 저런 게 있다니. 어우, 징그러워. 다시 자자. 우와, 꿈속에 또 왔어. 아! 빨리 탈출해야 돼. 빨리 가야 돼. 야, 나 하나 줘. 포카치. 오, 맛있다. 힘들 때 또 먹어야지. 아껴서 먹어야 돼. 와, 야미. 아, 없어진다. 아, 없어졌어, 음료가. 밟아, 밟아. 좋았어, 별 모양. 오호, 엄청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아요, 저. 사과파이다. 내가 먹고 싶어. 와, 저게 끝이야. 끝나면 친구들 도와줄 수도 있나봐. 와, 저기가 끝이야? 오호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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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오!
오, 예. 와, 아주, 아주 힘들게 통과했네. 와, 내가 제일 1등인 것 같은데. 거의 다 왔어요, 저. 어? 왜 이렇게 허무해? 친구들도 만날 수 있어, 그럼. 다 왔어요, 저. 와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와, 꼬막이 죽었네. 다 왔어요. 다 왔어. 핑크색. 와! 와, 이거 뭐야? 피그다. 아, 아, 쫓아오지 마. 피그야? 피그가 덜 쫓아오고 있어요. 피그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안 돼. 어쨌든 이렇게 깨봤고요. 뭐야 이거? 아, 징그러워. 개미야. 아, 개미야. 와, 개미다. 오, 숲속에서 절대 음식 먹지 마세요. 개미들 뺏어갑니다. 으, 징그러워. 야, 사람 되게 많아. 뭐 이제 이어서 됩니까? 와우, 이어서가 됩니다.
와우.
이어서가 된다니까? 진짜? 빨리 해야지. 지금 뭐 하는 거야, 기사들. 너무 아쉬워요. 다음 시간에 계속 안녕. 규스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뿌잉뿌잉 뽕뽕. 너무 아쉬워요. 다음 시간에 계속 안녕. 규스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뿌잉뿌잉 뽕뽕. 너무 아쉬워요. 다음 시간에 계속 안녕. 규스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뿌잉뿌잉 뽕뽕.